해상운임비 상승 시기에 맞춰서 SM상선이 재상장을 추진한다고 하는데 이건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일단은 아직까지 정해진 얘기가 없습니다. SM상선이 그걸 오픈할 수 있는 시점이 있을 겁니다. 주관사하고 서로 이제 협약을 해서 오픈을 당분간은 못하게 하겠죠? 왜냐하면 시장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이니까요.
그래도 이 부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주주님 입장으로서 말씀드리면 상장은 해야 되는 게 맞는데 문제는 SM상선이 돈을 너무 많이 번다는 거죠. 돈을 많이 벌면 IPO 할 필요가 없어요. 쉽게 말하면 IPO를 왜 할까요? 곧 기업 공개를 하고 회사의 모든 걸 다 오픈하면서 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투자 재원을 마련하기가 제일 쉬운 게 IPO잖아요. 과거에 SM상선은 원래 돈이 많이 필요한 회사였습니다. 근데 작년에 실적하고 올해 실적을 봤을 때는 돈이 별로 필요 없는 회사로 바뀐 거죠.
SM상선 입장에서 봤을 때는 상장 추진 시점이랑 상황이 바뀌었긴 하네요.
일단 말씀드리면 SM상선이 IPO 한 시점에는 돈이 필요한 시점이었습니다. 왜 지금 상황에서 규모를 안 키우면 답이 안 나오는 게 해운 쪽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어떤 회사 같은 경우에는 운 좋게 정부에서 많이 밀어줬기 때문에 그랬는데 저희는 정부에서 별로 안 밀어주는 회사다 보니까 자체 자금으로 해야 되잖아요. 근데 금융권에서 돈을 빌리기도 좀 애매해요. 저희 그룹 모태가 차입금 줄이는 게 가장 큰 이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작년에도 저희들도 차익을 많이 줄였죠. 그러니까 금융권에서 빌리는 건 안 하겠죠? 그래서 남은 선택지가 IPO였어요. 그런데 작년에 1조 벌고 올해도 1조 정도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이 되니 굳이 IPO가 필요하나? 이런 생각이 들겠죠. 어쨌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회사의 공식적인 입장은 아니고요.
들어보면 어쨌든 추진 시점이랑 지금이랑 상황이 달라서 추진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을 수도 있다는 거긴 하네요.
상황은 많이 달라졌어요. 그리고 지금 주식시장에 나가서 가치를 얼마를 받겠느냐가 이제 문제죠. 어떤 다른 회사 얘기를 들어보면 올해 10조를 번다잖아요. 근데 가치는 그만큼 못 받죠. 그게 같은 논리입니다. 우리가 IPO를 한다고 하면 가치를 1조밖에 못 받게 될 수도 있어요. 1년에 1조 버는 회사가 IPO로 가치를 1조밖에 못 받는 거죠. 그러면 IPO를 해서 도움되는 게 전혀 없는 거죠.
IPO 추진을 했을 때 얼마의 가치를 받느냐도 중요해서 조심스러운 상황이긴 할 것 같네요.
네, 조심스럽고 IPO를 하면 제약이 엄청 많죠. 돈은 많이 벌되 근데 투자자들한테 많은 걸 오픈해야 되고 책임이 그만큼 따르죠. 법적 규제도 많고 해서 많은 부분이 바뀌어야 합니다. 실제로는 그래서 IPO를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유불리를 따지겠죠. 지금 당장 돈이 없으면 유불리랑 상관없이 투자금을 유치하겠죠. 하지만 그게 아닌 경우에는 굳이? 라는 생각을 하겠죠. 모 회사 입장에서도 상당히 안 좋은 거죠. 자회사의 가치가 1조가 되는 거랑 2조가 되는 거는 차원이 틀리잖아요. 자회사의 지분을 25%, 30%로 갖고 있는데 2조면 6천억이고 1조면 3천억이잖아요.
화학 쪽으로 얘기를 돌리자면 페트칩 마진 스프레드가 계속 이어질 것 같나요?
마진 스프레드 같은 경우에도 얘기가 좀 길어지겠네요. 실제로 수지는 2015년, 2016년까지는 저희 윗분들이 접어야 된다고 하는 사업이었어요. 마진율이 1%밖에 안 나서요. 그런데 이게 급작스럽게 바뀐 계기가 국내에서 페트칩을 만든 업체들이 하나는 다른 업종으로 바뀌었고 SK케미칼은 PETG라고 화장품 용기 쪽으로 바꿨고 롯데케미칼도 점차적으로 줄이는 단계입니다. 물론 이제 나름대로 품질 개선과 원가 절감 등의 행동이 있었지만 그것보단 외부적으로 경쟁업체들이 다 줄어든 거예요. 페트칩 시장은 폴리처럼 새롭게 누군가가 들어온다 이게 안 됩니다. 해외에는 조금 다를 수 있지만 국내는 그렇거든요. 그래서 국내가 먼저 살아났는데 그때가 마진율이 4에서 5% 되었습니다. 또 하나 외부적으로 공급 쇼티지가 좀 많이 일어났어요. 2018년도에 중국발 쇼티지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쇼티지 난 건 미국발이고요. 그래서 2018년도에 마진율이 한 12% 정도였고요. 작년에는 15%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이번 1, 2, 3분기도 15%입니다. 그래서 마진 스프레드가 아직까지 유지된다는 말이고요. 그런데 계속된다는 말은 못해요. 제가 보기에는 작년 수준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다만 하반기로 갈수록 꺾일 가능성이 많거든요. 계절적으로도 이제 꺾이는 시점인데다가 공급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여지들이 있어서요. 그래서 이제 하반기로 가서 약간 마진이 빠질 수 있지만 그래도 페트칩은 괜찮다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페트칩이랑 폴리에스터의 원료인 PPA와 스판덱스 원료인 PTMG가 지금 가격이 급등했는데 이 상승 기조가 유지가 될 것 같나요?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근데 지금 전쟁 리스크로 유가를 많이 handling 할 수 있는 나라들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은 비정상적이죠. 이게 해소가 되면 언제 폭락할지 모른다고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도 일단 고점이 높으니까 폭락을 해도 뭐 옛날보다 높겠죠. 80불 이 정도 해도 옛날보다 훨씬 더 높은 거잖아요.
그리고 LG화학이랑 환경생분해 소재 양산 및 사업협력 협약을 합의하에 종료했다고 하는데 어떤 이유에서일까요?
안 하기로 기사를 냈죠. 스판덱스 원료인 PTMG가 왜 아까 가격이 높아졌냐고 저한테 물으셨죠? PTMG는 유가하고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PTMG는 유가 베이스가 아니니까요. 부탄디올이라는 BDO가 원료입니다. 나프타계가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유가하고 스판덱스 시황은 상관계수가 많이 떨어져요. 스판덱스가 엄청 안 좋은 상황이 도래를 했죠. 작년 말부터 공급이 확 늘어나면서 시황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BDO 가격이랑 PTMG 가격은 고점에서 계속 안 움직이는데 이건 왜 그럴까요? 이게 생분해 때문이죠. 생분해가 중국에서 작년에 엄청 핫했었죠. 그러니까 BDO가 생분해 원료라 했잖아요. BDO가 공급이 엄청 부족했어요. 그래서 BDO 가격이 작년에 폭등을 했고 PTMG도 같이 덩달아 한 2배 정도로 가격이 올랐어요.
그러면 생분해 소재의 원료인 BDO의 가격이 폭등하면서 사업성이 떨어진다는 판단하에 사업이 종료된 것일까요?
그렇죠. 생분해를 이제 후발로 들어가려는 LG와 저희가 협약을 했는데 실제로 보니 맨 처음에 저희가 협약할 시점에는 BDO 가격이 2,000불이었는데 지금은 5,000불에서 4,000불이에요. 생각이 좀 바뀌어야 되는 거죠. LG화학과 처음 고민했던 부분은 LG화학한테 마진은 크지 않을 거다였습니다. 그냥 스타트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LG화학이 진행하면서 저희와 협약을 해서 저희가 생산 기지 역할을 하고 서로 마진과 노하우를 공유를 하는 차원이었습니다. LG화학은 손실을 보더라도 초기 투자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노하우를 습득하는 차원에서 투자 개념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도 손실이 별로 많지 않을 거란 판단이었지만 근데 BDO 가격이 그렇게 오르니 할 수가 없는 거죠.
시기적으로 그런 시도조차 할 수가 없는 시점이군요.
네, 그렇죠. LG화학도 향후에는 하긴 하겠지만 delay 되는 부분이고 그 시점에서는 저희 TK케미칼과 어떻게 될지 모르니 협약이 종료된 거죠. 저희 TK케미칼은 오히려 더 먼저 성과를 낼 수 있는 리사이클 칩 쪽으로 매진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그러면 생분해 소재 사업이 일단 미루어져 리사이클 칩으로 집중을 한다는 것일까요?
아니요. 원래는 two track으로 갔어요. 리사이클 칩, 생분해 소재 이렇게요. 근데 양쪽으로 같이 사업을 진행하려고 했지만 생분해 소재 부분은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그리고 이제 수익성이 좋지 않은 아이템으로 지금 바뀐 거죠. 그런데 리사이클 쪽은 사업화되는 게 시간이 좀 빠를 거라고 판단한 거죠.
첫 번째 이유는 리사이클 쪽은 가장 중요한 게 제일 많이 쓰이는 쪽으로 풀려야 돼요. 페트병이 제일 많이 쓰이는 게 어디겠어요? 먹는 데 쪽이겠죠. 근데 지금은 식약처에서 허가가 안 났어요. 그런데 올해 안에 허가가 나올 예정입니다. 리사이클 칩으로 마시는 거랑 먹는 것 용기는 못 만드는 게 지금 현재 국내법이에요. 해외는 규제가 풀렸을 뿐만 아니라 몇 퍼센트 무조건 써라는 강제 규정까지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풀리지 않았어요. 올해 1월부터 규제가 풀려야 되는데 정부가 바뀌는 시점이어서 엄청 delay 되고 있는 거죠. 그게 일단 풀리는 게 올해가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단계는 규제예요. 허가가 풀린다고 해서 많은 수요가 되지 않을 거예요. 일반 순수 제품보다 리사이클 제품이 200, 300원 더 비싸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법적 규제가 들어가면 제일 좋죠. 해외처럼 강제적으로 몇 퍼센트 써 하는 규정 같은 거요. 마지막으로 국내 소비자들의 심리가 좀 바뀌어야 해요. 만약에 음료 제품을 리사이클 병으로 만든 제품이랑 일반 병으로 만든 제품으로 담아준다면 어느 병으로 마실 건가요?
아무래도 리사이클 안 한 걸로 먹겠죠.
자, 그게 사람 심리입니다. 그런데 조금씩 바뀌고 있어요. 환경을 생각하는 제품을 사는 트렌드. 이게 소비자들의 심리가 바뀌고 있는 것이고, 이런 게 강조되고 업체 입장에서는 무조건 써야 되는 법적 당위성이 있으면, 그러면 그건 사업이 엄청나게 유망하죠. 게다가 지금 이 사업군이 대기업이 안 들어가 있는 사업군이에요. 리사이클 칩은 왜 안 들어가 있냐 하면 원료 단부터 수급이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쓰레기를 수거하는 사업에 대기업이 들면 어떻겠어요? 회사 문 앞에 데모하고 난리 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지금 원료가 수급이 안 돼서 대기업이 못 들어가는 게 크거든요. 저희 TK케미칼도 만약에 하더라도 베일을 갖고 와서 플레이크 단계는 못할 것입니다. chipping 단계, 그러니까 원료를 다 갖고 와서 칩을 만드는 과정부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원료도 안 되고 소비도 안 되기 때문에 못 들어가는 건데 그게 양쪽으로 다 풀리면 들어가겠죠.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도 생분해보다는 빠를 거라는 게 저희 생각이고, 그래서 리사이클 칩을 메인으로 한다는 게 저희 생각이에요.
그러면 일단은 소비가 늘어나려고 하면 리사이클 칩은 식약처가 의무규제, 소비자 인식이 바뀌어야 가능하겠네요.
일단은 허가는 아마도 올해 나올 거예요. 올해 허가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리사이클 칩 쪽을 메인으로 한 큰 이유죠.
네, 말씀 감사합니다.